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요번에 제가 이번 주말에 찍을 몇 가지 컨텐츠들은 몸을 성형할 수 있는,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옷에 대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청바지 편, 자켓 편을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지금 청바지 편은 다 찍었고요. <laughs> 네. 지금 올라간 업로드 중이고 지금 청바지 편을 찍고 있습니다. 청바지 편을 찍었고 자켓 편을 찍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좀 뒤에 가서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저의 체형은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여러분. 제 체형을 변하게 한 것은 좀 아이러니하게도 네, 목 디스크였었어요. 제가 이제 아기를 낳고서 체형이 이렇게 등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굽고, 예전에도 되게 거북목이긴 했었거든요. 엄청 심한 거북목이었고 등이 이렇게 굽고 살이 이런 데가 막 찐 거예요. 이렇게 찌고, 그래서 몸무게가 지금 제가 아기 낳은 후보다 3, 4kg가 지금 더 찐 상태인데 사실 옷핏은 지금이 훨씬 좋아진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이 목 디스크가 진짜 아프거든요. 거의 어깨가 빠질 듯한, 정말 죽을 듯한 고통이 있어서 목에 주사를 막 놔야 되고, 진짜 그래서 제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도수치료에서 가르쳐준 등 운동을 하루도 안 빠지고 하고 이런 자세들을 잡는 거를, 이 목 디스크가 이 등 쪽에서 근육들이나 이 다른 근육이 잡아주지 않으면 오는 거라서 목 운동보다 등 운동을 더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깨도 많이 폈고요. 자세를 매일매일 하다 보니까 어깨가 펴졌고요. 이 등에 있던 요 구분 붙어있던 살들이 없어졌고 자세가 펴졌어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는 거는, 패션을 옷을 입으려면 지금 막 살이 찐 데를 몸무게를 재시는 것보다 진짜로 그 거울, 맨몸을 거울로 보셔야 된다. 그래서 그 점을 중점적으로 관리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핏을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래서 다이어트를 저번에 하다 제가 중지가 됐죠. 근데 다이어트를 더 할 예정이지만 일단 여러분을 만날 이런 촬영을 하거나 회사 라이브가 있다고 하면 일단 윗몸 일으키기 해서 배를 좀 넣고요. 그다음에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뭐 윗몸 일으키기 하는 건 뱃살 안 빠진다. 안 빠지는데 모양은 잡아줘요. 그리고 이렇게 쭉 겨드랑이 늘리는 거 하루에 몇 번씩만 하셔도 진짜 거울 보시면 일자였던 허리가 그 다음날 이렇게 쏙 들어가거든요. 네, 정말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를 나중에 모아서 좀 이것도 알려드리는 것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다리 모양도 잡고 있거든요. <laughs> 다리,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몸무게나 음식을 줄이는 거는 되게 어지럽고 갱년기도 좀 안 좋고 해서 절충해 나가는데 그래도 핏을 잡는 쪽으로 노력한다. 네, 이런 점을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요번에 컨텐츠는 뭐냐면 자켓류들이에요. 제가 자켓류가 정말 정말 많아요. 처음에는 자켓이 하나도 없었어요. 근데 자켓을 제가 어느 순간 딱 입었는데 제 모든 체형이 완벽히 커버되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거예요. 그때부터 자켓류를 사모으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은 제가 어떠한 자켓류를 사모았고 어떻게 핏이 날씬해 보이는지 그걸 보여드릴게요. 제가 좀 그 반대인 옷도 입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지금 안 예쁜 옷들을 다 처리한 <laughs> 상태여가지고 저한테 맞고 예쁜 옷들만 남아서 그 점이 굉장히 아쉽네요. 되게 입으면 뚱뚱해 보이고 막 그런 옷들도 있었는데 말이죠. 네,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산 것부터 보여드릴까요? 맨 처음에 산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저에게 자켓이라는 거를, 자켓의 멋을 처음 알려준 이 자켓인데요. 이건 진짜 정말 오래됐어요. 제가 스며들다를 처음 이 자켓으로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시간은 한 5, 6년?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회색 체크무늬 자켓인데요. 네. 일단 제가 얼굴이 좀 큰 편이고 제가 가슴에 컴플렉스가 있어요. 가슴이 커요. 여러분, 어? 장난해? <laughs> 뭐가 커? 이럴 수 있지만 제가 가슴이 아기를 낳고서 더 많이 커졌어요. 저희 엄마 유전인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되게 작았거든요. <laughs> 근데 그래서 저는 지금도 캡 없는 되게 얇은 브래지어라고 절대로 그런 볼륨감 있는 걸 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더 작아 보일까. 왜냐면 저는 가슴이 큰 거보다 가슴이 되게 납작한 스타일의 그런 모델형을 좋아하거든요. 약간 좀 더 좀, 뭐랄까, 둔해 보이지 않고 좀 그런 맛이 있어서 브래지어 검색할 때도 작아 보이는 뭐 이렇게 <laughs> 정말 여러분 애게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냥 이쪽에 살이 좀 모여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켓을 입었을 때 그 부분이 되게 안 보이는 게 되게 좋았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큰 건 아니죠. 막 D 이런 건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네, 그리고 어깨를 딱 잡아, 어깨를 이렇게 선을 딱 만들어 주니까 머리가 생각보다 좀 작아 보이는, 그냥 이렇게 제가 또 어깨도 되게 좁았었거든요. 지금 어깨가 진짜 많이 펴졌어요. 완전히 접힌 어깨였는데 목 디스크 치료하면서 어깨가 또 펴졌어요. 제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이 어깨 펴는 운동, 등 펴는 운동을 하거든요.
이거는 제 병을 위해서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제 패션에 도움이 됐다. 어쨌든 처음 산 자켓인데 이 자켓이 되게 컬러가 블루에 그레이가 섞여 있어서 너무 예쁜데 제가 여러분한테 항상 좀 예쁜 옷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검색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이걸 못 찾았어요. 진짜 뭐 블랙 뭐 다른 컬러들은 뭐 괜찮은 것들이 많은데 이 그레이의 이 체크 무늬를 예쁜 걸 못 찾았어요. 진짜로. 정말 근데 많이 검색하고 다녔다는 거 진짜 알려드리고 싶고 정말 권해드리고 싶어서. 왜냐면 이건 입으면 되게 봄에 화사해 보이고 좀 시크한 멋이 뿜뿜하는 그런 자켓이거든요. 지금 구할 수 없다는 점. 그래서 봄에 진짜 제가 말씀드린 스며들다는 진짜 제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자켓을 정말 잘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다 봄에 신상이 나와서 봄에는 꼭 스며들다를 봐야 된다는 거. 스며들다에 정말 조금이라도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도 없어요. 뭐 1, 2년 뛰고서 쇼핑 안 한 적도 있고요. 어쨌든 가면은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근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자켓을 산 후, 아! 자켓을 사야겠구나. <laughs> 그때 돈을 와장창창 지르는데요. 제가 이때 같이 산 자켓이 요 자켓. 약간 남자 약간 남편 거, 남자친구 거 입은 거 요런 자켓이 좀 저는 그때 엄청 사고 싶었어요. 얘는 그냥 입어도 되고 약간 이렇게 걷어 입으면 이제 조금 더 분위기가 아주 답답해 보이진 않은. 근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안 접어 입는 것도 또 유행이더라고요. 근데 옛날에는 항상 이렇게 좀 접어 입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사람이 참 날씬해 보이고, 그리고 이런 거는 좀 좋았던 게 이제 회사를 다니니까 속에는 되게 빈티지한 옷을 제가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막 입고 이 자켓 하나에 약간 귀걸이 같은 거 포인트, 시계 포인트 하나만 딱 주면 사람이 되게 약간 근사해 보이는 그런 맛이 있었고, 이 컬러는 좀 제가 잘 안 보이던 컬러라서 되게 일부러 좀 샀던. 요즘 이거 가방이랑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빈티지하게? 또 괜찮죠? 그때 같이 산 블랙이 있어요. 바로 이건데요. 얘는 완전 블랙이 아니라 아빠 약간 양복 같은, 제가 이때 이걸 몇 개를 샀는데 그때 그래가지고 한번 그냥 갔다가 한 지갑이 탈탈 털려서 한 그 당시에 80만 원인가 쓰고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뭐 한 번에 또 몰아서 하는 약간 그런, 그때 봄에 돈이 많아요. 왜냐면 연말정산해가지고 저 제3의 월급이 좀 많이 들어온 편이거든요. 기부도 좀 많이 하고 병원을 너무 많이 다녀가지고 연말정산. 그래서 이때 같이 산 이 원단 자체가 되게 저는 좀 좋아하는, 좀 내추럴하면서 자켓인데 좀 편안해 보이는 그런 류예요. 그래서 이런 류들이 만약에 살이 통통하게 찌신 분들도 이런 자켓 하나로 몸을 다 약간 성형하실 수 있다는. 제가 체형 커버 성형에 청바지 편을 찍었으니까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끊었다 갈게요. 네, 이 자켓은 가장 좀 최근에 산 자켓인데요. 이거 역시 스며들다 해서 산 건데 이거는 체형 커버 하면서 되게 약간 패셔너블한 최근의 스타일을 막 쫓고 있는 사람의 그런 느낌을 주는 되게 어깨가 이렇게 빠진 사람처럼 <laughs> 뭔가 이렇게 빠진 사람처럼 돼 있어서 소화하기가 쉽지는 않으나 너무 이런 면이 워싱면 같은 이런 재질이 되게 시원시원하고 한 겹짜리라서 좀 지금 입기 딱 좋은 그런 여기 소매 이런 거, 이런 부분. 그리고 여기에 사실은 지금 제가 <laughs> 여기 떼어서 여기다 붙였는데 이게 여기에 이렇게 달려 있었거든요. 다는 부분, 여기 단추에 이게 딱 달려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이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된 옷이었었어요. 너무 맨 처음에는 아, 이거 살까 말까 하다가 이거 계속 보니까 약간 느낌 있네? 그래갖고 약간 산, 네, 그런 옷이고, 아, 원래는 지금 참 철이 원래는 이걸 입어야 되는데 한 5월까지는 입을 수 있는 건데 지금 날이 갑자기 너무 더워가지고 원래는 린넨 자켓을 보여드려야 되는 게 맞는데 제가 그래서 고민했어요. 그냥 바로 린넨으로 건너뛸까? 아쉽잖아요. 그리고 이때 사두면은 또 가을에 입기도 좋고 이게 또 철이 지나버리면 옷들도 다 이렇게 들어가서 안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저는 자켓을 <laughs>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예전에 그 체크무늬, 블랙무늬, 뭐 갈색 같은 거 샀지만 그레이가 없었어요. 작년에 얘는 이제 노카라예요. 노카라로 이렇게 그레이를 샀었고 얘도 스며들다 샀어요. 거의 자켓은 약간 믿고 믿고 사는 편이에요. 왜냐면 일단 원단이 너무 좋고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보통 원단이 되게 고급스러우면은 그런 디자이너 샵에서 보통 3, 40만 원 정도 하거든요. 같은 질이면. 근데 여기는 10만 원대라는 거. 10만 원대 약간 후반이기도 하고 중반이기도 한데 예전에는 여기 옷이 다 20만 원대 다 넘었었어요. 제가 그때 70만 원, 80만 원, 100만 원 쓸 때는. 근데 여기가 스토어팜을 같이 하면서 오프라인만 할 때보다 가격이 좀 내려갔거든요. 근데 원단이나 이런 품질은 예전하고 똑같고 너무 좋아서 저는 믿고 자켓은 여기서 산답니다. 작년에 보여드려서 많은 분들이 같이 구매하신 걸로 알고 있는, 네, 그레이 컬러. 좀 더 자세하게 컬러를 보여드릴까요? 약간 요런 멋이 있는. 네.
그래서 린넨은 갖고 온 게 있는데 린넨은 안 보여드리고 하나만 더 입고, 두 개 더 입고서 옷을 한번 갈아입어 보겠습니다. 얘는 매그제이 아시죠? 제가 매그제이도 좀 가격대가 좀 있긴 한데 좀 특이한 옷들도 많고 너무 이쁜 옷이 많은데 제가 또 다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때 제 눈에 딱 띄었던 트렌치 코트인데 너무 길지 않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코트인데 얘는 어떠한 부분을 성형해 주냐면 카라가 엄청 커서 얼굴을 좀 작아 보이게 하는 그런 마술을 부려주는 <laughs> 네, 이 카라가 진짜 빅카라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올해도 좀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걸 딱 봤을 때 와, 이건 얼굴이 좀 작아 보이겠다. 그리고 되게 독특하다 싶어서 샀는데 가격대가 얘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30만 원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또 매그제이는 좀 독특하고 멋진 디자인들이 많은데 가격들이 다 고 30만 원대 선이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예쁜 게 좀 많이 나왔었는데 못 샀다는. 네. 딱 요 정도 길이에 트렌치 코트라고 해서 다 길기만 하니까 약간 트렌치 코트 느낌을 내고 싶은데 좀 약간 가볍게 입고 싶어 할 때는 딱 요 정도 길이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렸었는데 제가 이거 리폼한 이 자켓이 있죠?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이너를 좀 갈아입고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 완전한, 이거는 이제 왜 보여드리냐면 완전한 오버핏도 되게 체형을 가려줘서 얼굴을 되게 조그맣게 만들어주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냐면 저도 이제 많은 셀럽들의 그런 유튜버나 인스타를 많이 들어가서 보는데 정말 정말 야리야리하시고 너무너무 조그마신 분들이 오버핏을 입으면 더 작아 보이고 얼굴 더 막 이렇게 해 보이고 그런 부분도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어느 정도 딱 핏이 되는, 완벽하게 핏이 아니면 적당히 핏되는 이런 옷을 입으면 또 더 날씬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얘는 제가 리폼한 옷입니다. 네. 그래서 구매는 할 수 없는 좀 레드 컬러의 독특한 그런 트렌치 코트인데 트렌치 자켓 같은 이렇게 입는 옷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옷을 좀 바꿔 입고 분위기를 쇄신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 자켓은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되게 오버핏이 아니고 어느 정도 막 꽉 끼는 게 아니라 딱 적당한 핏, 정말 자로 잰 듯한 그런 핏에 입었을 때 정말 제일 날씬해 보이는 그런 디팜므의 자켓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봄에 진짜 핑크색 입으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결혼식 갈 때 사람들이 다 되게 엄청 어두운 옷을 솔직히 많이 입고 하거든요. 저는 근데 핑크를 잘 입고 가거든요. 이게 신부한테 어택을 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도 좀 이렇게 뭐 상가집 아니니까 그래도 좀 밝게 입고 가고 싶은 마음에 핑크색을 잘 선택하는 편인데요. 요걸 입고 하나를 더 보여드릴게요. 트위드인데 얇은 트위드예요. 그래서 약간 신축성도 있고요. 그리고 딱 핏되는 감에 네. 디팜므에서 제가 한 2년 전인가 샀고 아직도 판매하고 있는 걸로 확인된 그런 트위드, 얇은 소재의 트위드 자켓. 네. 이너를 뭘 입을까 하다가 좀 너무 식상하시죠? 제가 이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laughs> 뭐 처음 보신 분들은 괜찮을 때 제가 뭔가 이렇게 소개할 때 좀 잘 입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코스 세트, 세트는 아니죠. 코스 미니스커트, 코스 티. 네. 핑크색을 하나 더 입어볼게요. 제가 트위드 자켓이 이 칼라거펠트에서 산 이게 이제 제가 결혼식 때 좀 많이 입는 옷이거든요. 결혼식 때는 이렇게 결혼식이 주로 언제 있었지? 좀 간지가 오래됐는데 그래도 봄, 가을, 뭐 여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봄에 이렇게 화창하게 이렇게 흰색 이렇게 딱 입는다던가. 네. 이 트위드 자켓을 제가 산 거는 이게 칼 라거펠트고 그 홈쇼핑에서 칼 라거펠트가 입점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이때 여기에 붙어있는 이 공장 표시를 보면서 칼 라거펠트님은 돌아가셨지만 이제 샤넬의 그 디자이너셨고 그분이 그분의 라이센스를 따서 이제 만드는 건데 홈쇼핑에서 말하기로, 예, 좀 뭐 믿어야겠지만 이 표시가 뭐냐면은 그 샤넬 이 트위드 원단 자켓 만드는 똑같은 공장에서 원단을 했다고 해서 처음에 진짜 홀린 듯이 컬러별로 막 살려다가 블랙을 안 샀는데 약간 후회된다는. <laughs> 그래서 이게 이 색깔 핑크색, 블랙 세 컬러 있었거든요. 근데 블랙도 되게 멋있었는데 다 사면 약간 내가 도라인가 <laughs> 그래가지고 적당히 하자라는 마음에 안 샀던. 또 그런데 또 지나면 후회해요. 지금은 아마 안 팔고 새로 나오는 것들은 예전만 못 하더라고요, 칼라펠트가. 그래서 하여튼 이 컬러도 깔끔하고 엄청 가볍고 진짜 편해요. 그래서 완전 괜찮은데 요즘에는 점점 점점 더 예전에는 트위드 자켓을 잘 못 만들었어요. 그래서 트위드 자켓 사면 항상 좀 뭐 샤넬 거를 못 입으니까 되게 후회하고 무겁고 까끄럽고 두툼하고 불편하고 이랬는데 요즘에는 워낙 다 잘 나오니까 예, 저는 트위드 자켓을 진짜 약간 추천해드립니다. 얘는 핑크. 그때 블랙 살까, 이제 화이트는 기본으로 산다고 생각하고 블랙 살까 핑크 살까 하다가 아 그래 튀자! 튀어야 돼 사람이. <laughs> 그래가지고 핑크를 택했던. 그래서 이것도 아까 흰색이랑 마찬가지로 청바지나 어디나 다 좀 잘 어울리는 화사한. 저번에 저희 직원 결혼식에 이거 입고 갔는데 정말 저만 모든 사람 중에 저만 화려하게 입고 와서 저희 직원이 되게 저를 반겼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너무 오바는 하면 안 되겠죠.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여러분. 이거 되게 편하고 좋은데 어쨌든 트위드 자켓도 컬러별로 저는 트위드 자켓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진짜 이 샤넬님이 이 창조하셨듯이 굉장히 몸이 편한 자켓이라서 되게 재질별로 좀 갖고 싶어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다 편집해야지. 이거는 더 엣지라는, 이것도 CJ에서 나오는 더 엣지라는 브랜드 건데요. 블랙이 하나는 있어야지. 아까 것의 옷에 더 예뻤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블랙 트위드 자켓 하나 있어야지. 깔끔한 거 이런 거 딱 있어야지 약간 단정하고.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요? 백. 학생 같지 않습니까? 어떻게 좀 어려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아까 그 디팜므 보여드렸던 것처럼 요렇게 좀 요렇게 어깨에 어느 정도 핏대는 요런 자켓도 되게 슬림해 보이는. 저는 어쨌든 뭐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분들이 슬림해 보이는 게 최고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겨울에도 아까 디팜무나 이런 거나 겨울에도 이너로 입고 이위에 코트도 입을 수 있어서 요런 얇은 트위드 자켓 강추드립니다. 이거는 더 엣지 상품입니다. 잠깐 끊었다 갈게요. 네, 이번에는 약간 숏의 자켓인데요. 저 이거 깔별로 3개를 갖고 있어요. 블랙 하나, 이것도 <laughs> 뭐에 홀리듯이 3개를 가져가야 되겠다는 생각에 요런 컬러 하나, 그다음에 3개 다 갖고 왔는데 어디 갔지? 지금 막 엉켜져 있어서 네, 하나를 안 갖고 갑니다. 블루 컬러를 하나 더 갖고 있어요. 이렇게 세 컬러를. 그래서 얘는 좀 크롭 자켓이어가지고 크롭 자켓인데 너무 크롭하지 않고 적당히 이런 거라서 좀 괜찮다는 <laughs> 많이 입었었다는. 그러니까 이거가 좀 되게 무난한데 제가 그렇게 무난한 거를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근데 이런 일반적인 거는 입을 때가 꼭 돌아와요. 막 그런 유행을 크게 타지 않고 되게 기본적인 크롭 자켓이기 때문에 유행을 그렇게 타지 않고. 그래서 이거 컬러 맞춰가지고 어떤 옷이야. 지금 하체가 지금 블랙이라 그렇게 잘 안 어울려서 제가 상체만 이렇게 보여드리면 그냥 이렇게 모자, 캡 모자 눌러 쓰고 이런 노란 자켓에 그냥 이렇게 입고 청바지 같은 거 툭 하고 입으면 예쁠 것 같은, 네, 예쁘겠죠? 이렇게 두 컬러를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세 컬러, 한 컬러는 제가 안 가져왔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놔두면 안 예쁘니까 안 보이게 놔두고, 제가 가장 최근에 산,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있는 요 스며들다에서 최근에 샀던 요 자켓은 아까 보여드렸던 갈색보다 조금 더 카키색이 더 많이 도는, 그리고 얘는 특징이 여기에 이렇게 쭉 이렇게 주름이 잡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정돈돼 보이는 이런 맛이 있는 자켓이고요. 얘는 이렇게 바지랑 한 벌이에요. 셋업이라서 제가 저는 이 셋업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입었고 바지만 되게 많이 입고 다녔어요. 이 바지에 다른 옷들을 좀 많이 입고 다녔어요. 그래서 따로따로도 엄청 잘 입을 수 있다는 점. 네. 이 치마는 이따 올려드릴게요. 제가 이거 브랜드 살짝 까먹었네요. 한참 여러분한테 소개시켜드렸었는데. 그래서 이런 길이감에 이런 느낌도 낼 수 있고, 하나 조금 되게 요런 자켓도 있어요. 이거는 사실 이것도 셋업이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 지금 바지랑 한 벌로 입고 싶어서 되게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제가 한때는 이렇게 속감이 화려한 거를 되게 좋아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왜냐면 이런 거는 이렇게 팔을 접어서 입으면 되게 포인트가 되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샀다는 이 노란 이 그레이 자켓 체크처럼 이 안에가 노란색이어서 팔을 접으면 얘도 되게 그 노랑이 포인트가 딱 되거든요. 아, 자켓 하나 더 있다. 맞아. 이거 하나 더 보여드려야겠다. 그런 게 하나 더 있는데. 그래서 얘는 솔직히 말하면 되게 좀 튀고 되게 튀는 자켓이었는데 저는 셋업이 되게 갖고 싶었었어요. 근데 되게 적당한 reasonable한 가격에 셋업이 있었고 두 개를 맞춰서 바지 정장, 그래서 입었는데 지금 바지를 찾다 못 찾고 왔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입어도 되고, 이렇게 소매를 이렇게 하시면 되게 포인트 되는, 이거 청바지에 잘 어울리겠죠? 요즘에 봤더니 모든 주머니에 이렇게 마스크가 나와. 이 옷 입은 지 좀 오래됐는데, 예. 제가 마스크를 항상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살았나 봐요. 이렇게 자켓 하나 더 갖고 와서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자켓입니다. 저의 모든 체형을 감싸주었기에, 그리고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시크한 멋이 나는 게 바로 자켓이기 때문에 정말 자켓을 많이 갖고 있는데요. 오늘도 그 린넨을 다 빼고 보여드렸기 때문에 요 한철 지나면 한 다다음 주 정도에 린넨 자켓도 한번 선보여 드릴게요.
날씨가 갑자기 많이 더워져서 많이 여러분들 못 보여드릴 것 같았는데 오늘 좀 한을 푸는 그런 느낌입니다. 이 자켓은 그냥 봤을 때는 이렇게 그냥 줄무늬 이런 자켓이라서 그냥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소매를 딱 걷으면 갑자기 형광이 나타나면서 되게 좀 느낌 있는, 네, 이런 것도 포인트가 있어서 예식장에 많이 입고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체형 커버 시리즈, 체형을 성형하는 자켓과 청바지류의 시리즈 컨텐츠를 만들어서 오늘과 이번 주 내로 업로드를 시켜드릴 거고요. 오늘도 긴 시간 제 컨텐츠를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폴리였습니다.